여러분들에게 노력하겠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에게 노력할 의미로 저는 이렇게 내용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저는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런 내용과는 전혀 다를 수가 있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은 어떻게 흔적이라도 남기고 싶었는데 유튜브가 좀 제지가 좀 많이 들어가는가 봅니다. 저 조심할 것도 조심하겠습니다. 이건 실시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들에게 내용을 전달함에 따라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유튜브가 그렇다 하더라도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. 제가 너무 회피만 하려고 하니까 이건 좀 안되겠다 싶으네요. 저는 피하지 않고 잘 생존하는 방법을 잘 이해를 하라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유튜브는 저만 운영한 건 아니잖아요. 다른 사람들도 운영하는 것입니까? 그러니까 나는 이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.